위대한 영적인 유산 두 번째, 신명기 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전편에 이어서 계속됩니다. 이. 교회 사랑. 교회 사랑의 롤 모델이 되어 교회 사랑하는 법을 자녀와 후대에게 말이 아닌 몸으로 가르치라. 자녀 앞에서는 교회에 대해 불평하지 말라. 그것은 자녀를 불신자로 만드는 길이다. 교회에서는 싸우지 말라. 서로 미워하며 싸워야 한다면 차라리 조용히 그 교회를 떠나라. 싸움의 한복판에서 정의의 사도처럼 싸움을 주도하면 정의는 혹시 세워져도 자녀의 영혼은 크게 망가질 수 있다. 교회가 싸우면 새로운 사명을 위해 교회를 옮길 필요도 있다. 명분도 없이 교회를 옮기는 것은 문제지만 기본적으로 교회 이동은 필요한 허물이다. 큰 틀에서는 이단 교회를 제외한 모든 교회가 주님의 교회다. 주위에 있는 누군가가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이 들도록 교회에 대해 늘 좋게 말하고 이런 말을 자주 하라. 얘야, 오늘 성가대 좋았지? 목사님 말씀이 은혜가 되었지? 그 권사님 봤지? 그분은 늘 조용히 충성하는 훌륭한 분이야. 너도 나중에 그렇게 되어라. 그런 말들이 자녀에게 얼마나 귀한 양약이 되는지 모른다. 교회 생활을 하다 보면 가끔 부정적인 요소도 보인다. 그래도 자녀 앞에서는 교회의 긍정적인 면을 늘 많이 말해주라. 교회에 대한 애틋한 사랑을 보여주는 것처럼 좋은 신앙 유산은 없다. 그러면 자녀가 나중에 이렇게 생각할 것이다. 우리 부모님은 정말 교회를 사랑하셨다. 나도 교회를 사랑해야지. 나중에 내 자녀에게도 그런 신앙을 물려주리라. 그런 고백이 넘치는 가정에 예수 믿고 인물되는 역사의 주인공이 속속 나타날 것이다. 삼. 굳은 믿음.
말씀에 순종하는 삶은 엄청난 축복을 부른다. 말씀을 붙잡고 나아가면 시련은 오히려 축복의 촉매제가 된다. 가끔 믿었던 사람이 내 곁을 떠날 때도 있다. 그때도 너무 염려하지 말라. 하나님만 내 곁을 떠나지 않으면 어떤 특정한 사람이 없어도 얼마든지 복된 삶을 살 수 있다. 하나님의 축복은 인맥을 통해서도 오고 좋은 사람을 만나면 성공 가능성도 커지는 것은 사실이지만 기본적으로 내 안에 이미 축복을 위해 있어야 할 것이 다 구비되었음을 잊지 말라. 나는 못한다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어떤 사람은 자기는 기도를 못하겠다면서 남보고만 기도해달라고 한다. 그러나 내게는 나의 간절한 기도가 가장 능력 있는 기도다. 남에게 기도해달라고 하지만 말고 스스로 기도하라. 더 나아가 남을 위해 기도해주라. 내게 꿈을 이루고 축복받는 데 필요한 모든 구비 조건이 상당히 구비되었음을 잊지 말라. 필자는 원래 남 앞에 서면 심히 떨면서 말을 더듬었기에 설교자가 될 수 없었다. 그런데 청년 때 성경을 볼 때마다 이상하게 설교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다. 결국 설교자가 되었다. 물론 아직도 혀가 뻣뻣하고 입이 잘 말라서 설교를 힘들어한다. 그래도 매번 땀을 흘려 설교를 준비하니까 지금은 사람들이 과거에 필자가 말을 더듬었다는 사실을 잘 믿지 못하겠다고 한다. 필자에게도 설교자가 될 수 있는 능력이 이미 구비되어 있었던 것이다. 하나님은 어떤 능력을 구비시키지 않고는 그 일에 대한 거룩한 소원을 주시지 않는다. 자신에게는 큰 일을 할 수 있는 어떤 능력이 있다. 두려움 때문에 그 능력을 사장시키고 자꾸 뒤로 빼서 축복의 길에서 뒤처지지 말라. 혹시 공동체에서 소외되는 모습이 있어도 하나님과 동행하면 하나님과 자신만으로도 최고의 메이저 그룹이란 자신감을 가지고 자신의 복된 운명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라.
사람을 의지하지 말라. 남을 너무 의지하지 말라. 지나친 상담도 삼가라. 그 시간에 하나님께 상담받으라. 하나님은 상담받으실 준비가 다 되어 있다. 남의 지혜로운 충고는 경청하되 선택은 하나님이 주신 감동을 따라 자신이 하라. 성도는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을 수 있다. 하나님과의 직통 라인이 구축되어 있는데 자꾸 사람을 통한 간접 통화만 시도하지 말라. 남의 의견을 참고는 하되 최종 결정은 하나님과 자신이 내리라. 어느 날 한 예쁜 자매가 목회자에게 와서 말했다. 목사님, 요새 한 청년이 저를 따라다녀요. 하나님이 저와 결혼하라고 말씀하셨대요. 어떻게 해야 하나요? 그때 목회자가 말했다. 정식으로 프로포즈할 자신이 없어서 하나님의 이름을 파는 그런 비겁하고 무책임한 청년의 말은 그냥 무시하세요. 하나님의 이름을 파는 무책임한 언행이 영성인 것처럼 포장되어 얼마나 많은 부작용을 낳는가. 가끔 누군가 이런 말을 한다. 하나님이 당신이 이렇게 하라고 말씀하셨어요. 심지어 사람 바로 앞에서 방언까지 하며 말한다. 아로아로아로 삼바라 삼바라. 하나님이 당신이 이렇게 하라고 말씀해요. 그런 무속적인 언행이 얼마나 한국 교회를 망치고 수많은 사람들로부터 한국 교회의 신뢰를 잃게 만들었는가. 약 삼천오백 년 전의 고대에는 신비한 영성을 가장하고 하나님의 이름을 내세워 남의 영혼을 속박하는 일이 흔했다. 책이 부족하고 교육과 문명이 덜 발달한 그때는 그 해악이 지금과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심했다. 결국 그런 언행이 영혼을 파괴하고 인간 사회와 인간 관계를 파괴하는 큰 해악이 됨을 알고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 십계명의 세 번째 계명으로 내 이름을 망령되게 부르지 말라 라는 계명을 주셨다.
누군가 하나님이 이렇게 하라고 했어요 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내세워 말할 때 그런 말은 조심해서 듣고 자기 영혼을 지키라. 선택의 순간에는 하나님이 주신 기도의 특권을 가지고 자신이 기도하고 하나님의 세미한 음성을 들은 후 선택하라. 하나님이 마음에 주시는 깊은 감동과 그 감동을 따라오는 평안한 내적인 음성이 하나님이 내게 말씀하시는 음성이다. 기드온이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일어서자 그 뜻에 동참해 삼만 이천 명이 몰려왔다. 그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 숫자가 너무 많다. 결국 기드온이 두려운 자는 다 돌아가라고 하자 이만 이천 명이 돌아가서 만 명만 남았다. 그 떠나는 무리를 보며 낙심되어 이런 생각도 들었을 것이다. 이게 무슨 하나님의 음성인가? 그때 하나님의 위로의 음성이 들릴 줄 알았는데 위로는커녕 곧 이어서 만 명도 너무 많다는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다. 결국 물가에서 물 먹는 시험을 통해 나머지는 다 돌아가게 하고 처음 모인 병사의 백일조 정도밖에 되지 않는 삼백 명만 최후에 남기셨다. 그 삼백 명과 십만 명이 넘는 미디안 군사를 비교할 때 전쟁에서 이길 희망이 전혀 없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얼마나 많은 사람이 있는가 하는 것보다 얼마나 바른 사람이 있는가 하는 것이다. 결국 기드온의 삼백 용사가 미디안 대군을 물리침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뤄냈다. 사람을 너무 의지하면 하나님이 주실 최선의 것을 놓칠 수 있다. 때로 이별의 순간이 와도 너무 놀라지 말라. 그것은 후퇴시키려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축복의 장으로 이끌려는 하나님의 계획이다. 이별도 믿음으로 승화시키면 그 아픔이 인생의 걸림돌이 아닌 디딤돌이 될 것이다. 하나님은 하나님이 주신 꿈을 이루는 데 필요한 모든 것을 구비시켜 주셨기에 어떤 사람이 도와주어야만 큰 일을 성취할 수 있는 것은 아니다.
하나님만 붙들고 찬란한 꿈과 비전을 향해 나아가면서 성공적인 삶을 통해 하나님과 사람으로부터 기억될 만한 성도가 되라. 나는 내가 생각하는 나가 아니라 하나님이 생각하는 나이고 더 나아가 자녀와 후대가 기억하는 나이다. 그 사실을 늘 기억하면서 누군가 닮고 싶은 믿음의 롤 모델이 되고 늘 선교하는 마음으로 나눔에 힘써서 크게 축복받고 내일의 축복을 선도하라.